그림과 같이 곡선 lnx가 있고요. A점이 1,0, B점이 3,0이 있습니다. AB를 n등분했다고 하니까 길이가 2인 것을 n등분했어요. 그래서 한 조각당 n분의 2가 돼요. 그랬을 때 k번째 점을 pk라고 했을 때, 그럼 pk 같은 경우는 x축 위에서 1보다 a보다 n분의 2k만큼 오른쪽으로 간 점이죠. 컴마 0 이고요. 그 다음에 그것이 수직인 직선이 lnx와 만나는 점을 qk라고 한다고 했으니까 x좌표가 똑같고요. 그 다음 y좌표는 ln의 1 더하기 n분의 2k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삼각형 APQ의 넓이를 SK라고 한대요. SK 같은 경우는 밑변은 PK에서 A점을 빼야 하기 때문에 밑변이 1 더하기 n분의 2k, 높이가 ln 1 더하기 n분의 2k, 1 빼야죠. 곱하기 2분의 1, 삼각형이니까 이것이 SK인데 얘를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n분의 1, 얘의 역할은 dx가 되기 위함일 거예요. 델타 x니까. 그래서 여기다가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sk 바로 넣어버립시다. n분의 2k 곱하기 ln 1 플러스 n분의 2k 곱하기 2분의 1. 자, 그래서 저는 그냥 lnx 여기 안에 있는 것을 x라고 잡아버립시다. 1 더하기 n분의 2k를 x라고 잡았기 때문에 얘는 x-1이 될 것이고요. 뒤에는 lnx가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2분의 1 어차피 나갈 건데 우리가 지금 델타 x를 조사를 하면 n분의 2k에 k에다가 n 플러스 1 대입하고 n 대입한 것을 빼면 k 플러스 1과 k 번째를 빼면 n분의 2가 나오겠죠. 그래서 여기다 2배 해버리면 2분의 1, 뒤에는 2분의 1까지 묻혀서 4분의 1 이렇게 되겠다. 정리를 하면 4분의 1의 integral k에다가 0을 대입하면 1이고요. k에다가 n을 대입하면 3. 그 다음에 지금 얘는 dx가 되고 x-1 lnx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보면 우리가 지금 미분을 통해 해결을 할 건데, 적분을 통해 해결을 할 건데, 얘를 적분한 다음에 x분의 1을 정리를 한다고 해서 식이 깔끔해지긴 하는데 x lnx 마이너스 lnx dx 이렇게 찍고 나서 각각 분배하려고 해요. 4분의 1에 1분의 3 x lnx dx 마이너스 4분의 1에 integral 1부터 3까지 lnx dx. 그래서 앞에 거 같은 경우는 치환적분을 쓸 건데, 부분적분을 쓸 건데, 얘는 미분할 친구, 얘는 적분할 친구. 한번 해봅시다.
보면 먼저 4분의 1 하고 첫 번째 그대로 놔두고 적분하고 2분의 1에 x제곱에 lnx 그대로 두고요. 여기에는 1부터 3까지 마이너스 integral 앞에 거 적분하면 2분의 1 x제곱이고요. lnx 미분하면 x분의 1, 1부터 3까지 dx. 그 다음 마이너스 4분의 1에 우리가 lnx를 적분하면 x lnx 마이너스 x죠. 여기에 1부터 3까지. 그럼 이제 대입하면은 그것이 답이기 때문에.